짜잔!
짜잔!
안녕하십니까. 디스커버 아일랜드 유박사.
숙지 원장. <laughs>
자, 우리 십일월 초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워킹홀리데이 온라인 접수가 시작했어요.
네. 네.
아, 이번에는 어, 지원 연령대도 만 삼십사 세로 늘어났고 지원 인원도 오백 명이 넘는 인원을 모집을 한다고 합니다.
<laughs> 음, 음, 음. 그러니까요. 네. 네.
예, 어떻게 신청을 잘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음.
자, 이제 워홀 신청이 이제 한 달 이내로 일 차 합격자 발표가 있겠죠?
네.
있을 건데, 자, 원장님, 질문.
<laughs> 네. 네. 어. 그 이제 일 차 발표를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워홀러 어, 이제가 돼서 아일랜드로 떠나잖아요.
음. 네네네.
그럴 경우에 꼭 아일랜드에 있는 어학원을 등록을 해야 할까요?
네.
그러니까 코스를?
음, 아일랜드 어학원은, 아니요, 안 해도 돼요.
음, 음. 아, 진짜요?
네, 네.
음. 왜요?
학생, <laughs> 학생 비자 같은 경우는, 어, 정확하게 뭐라, 어떻게, 어떻게 명시되어 있냐면, 주당 십오 시간 이상 이십오 주 이상의 코스를 등록했을 때, 플러스 팔에서 십 주를 받는 장기 학생 비자를 받는다라고 돼 있어.
<laughs> 응, 그죠. 음, 음. 그렇죠. 음,
이게 학생 비자의 요건이라면, 워킹홀리데이는 말 그대로 뭐죠?
음.
워킹, 일하고 홀리데이, 노는 거야.
네, 어, 네.
공부는 없는 비자야.
아, <laughs> 스터디는 없네.
그래서 사실, 네, 여기는 공부를, 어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돼요.
<laughs> 음,
그래서 대-, 어떤 분들은 모험심이 강한 분들, 뭐 유럽 여행을 많이 다녀, 다니셨거나 나는 개인적으로 뭐 집을 부킹해 본 적 이런 분들은 저는 그냥 가도 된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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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런 분들은 어느 정도 자-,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있으시고 어느 정도 기본적인 영어 실력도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가서 영어 공부 안 하셔도 충분히 잘 하실 수 있는데, 대중에는 뭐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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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그 현, 예, 맞아. 네, 네,
여권을 이제 처음 만들었다거나 여-, 처음으로 유럽을 간다거나 처음으로 워홀 비자를 받아서 해외에 장기로 체자, 체류하게 되시는 분들은 학원의 도움이 필요하죠.
네, 네. 음, 음, 그렇죠.
학원의 도움이 필요한데 학원의 도움을 너무 길게 받을 필요는 없어.
음, 음. 어허, 네.
예를 들어 뭐 학생 비자처럼 이십오 주 이상을 등록할 필요도 없이 뭐 짧게는 뭐 사 주에서 뭐 길게는 한 십이 주 정도만 내가 어학연수를 시작한다고 짧게 경험을 해보시는 게 좋고, 그리고 두 가지 학원을 등록하게 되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숙소를 제공해 줍니다.
어, 네네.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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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죠?
아, 네. 네네.
숙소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뭐 홈스테이나 기숙사, 기숙사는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홈스테이를 대부분 선택을 하시고, 특히 내 디씨유 대학 부설 같은 경우는 내년 팔월까지 홈스테이 마감했잖아요.
음, 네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숙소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학교를 통해서, 학교를 통해서 하게 되면 이제 가르다 벳이라고 해서 어느 정도 보장된 성범죄, 어이구, 야, 이런 성범죄 이력이 없는, 예, 완벽한 가정을, 그걸 이제 가르다 벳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음, 그쵸. 어, 그쵸. 어, 네, 그쵸.
뭐 그런 학원들을 또 소개도 시켜 드리니까 학원을 통해서 하시는 게 좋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해외에서의 첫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음, 그렇죠.
사실 워홀이 그냥 아일랜드에 간다고 뭐 누가 워홀 오셨습니까? 아, 진짜 저 좀 만나 주십시오. 그러지 않아요.
음, 음,
저기는 유럽을 떠나는 순간 모두가 굉장히 굉장히 한국보다 더 심한 개인주의 사회라고 할 수 있어요.
음, 그쵸.
일단 여기는 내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남을 도와준다라는 거가, 글쎄 내, 내가 내 집도 못 구하고 일자리도 못 구한 상태에서 누굴 도와준다?
음, 음,
쉽지 않은 거죠.
그쵸.
그래서 누구를 의지하고 간다는 것 자체가 워홀의 취지와 맞지 않아요.
음,
근데 학원을 다니게 되면 어때요?
어,
어떤 공동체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잖아. 첫 번째 선생님을 알게 되고, 두 번째 classmate를 알게 되고, 세 번째는 학교에 있는 모든 학생들과 액티비티를 한다는 거.
그쵸. 음, 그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맞아요. 어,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 내가 어떤 어떤 소속감이 생기는 거야.
음, 맞아.
아, 나는 소속감과 이 공동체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심리적 안도감이 드는 거죠.
음, 네, 맞아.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뭐 집을 구하고 일 구하는 것도 이게 심리적인 안정감이 어느 정도 뒷받침돼야지 이게 동기가 네, 네, 예, 스트레스 덜 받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스트레스도 덜 받고. 어, 맞아요.
이게 생겨나는 건데, 그래서 학원 같은 경우는 뭐 숙소도 제공해주고 공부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그 관계성이죠.
음, 네, 네,
이제 교우 관계를 시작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이런, 이런 걸로 인해서 자, 초기 정착이 끝나버리는 거죠.
네.
근데 이게 사 주나 뭐 팔 주나 한 십이 주 정도면 전 충분하다고 보는 거예요.
어, 어, 제 생각에도요. 어느 정도 워홀러 분들은 마음의 준비는 하고 가잖아요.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내가 해야 된다.
그쵸?
학생 비자 학생들 분들보다는.
네. 그리고 워홀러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학생 비자처럼 버짓이 여유 있지는 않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음, 음. 예, 예. 좀 빡빡하게 짜시더라고요. 상담을 해봐도.
예, 빡빡, 예, 빡빡하게 차니까 오히려 초기 비용을 줄이는 방법은 학비를 줄이는 방법이랑 숙소 비용을 줄이는 방법 외에는 없어요.
어, 어, 맞아요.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뭐, 뭐 비행기? 비행기는 어쩔 수 없어요. 배 타고 갈 수는 없잖아. <laughs> 그렇잖아.
<laughs> 어, 그치.
어쩔 수 없거든요. 그럼 아니면 정말 자기 부담이 된다 그러면 학교 등록을 안 하고 가시는 방법이 현명하고, 대부분 저희도, 저희도 굉장히 현실적으로 얘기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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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워홀 상담이 뭐가 있어요?
음,
월, 워홀 상담할 게 뭐 있어? 학교 상담밖에 없어요.
어, 그쵸.
예, 이게 현실적으로 가야 돼요. 뭐 생활 상담 이런 거는 사실 생활은 뭐 한국이나 아일랜드나 한 달 정도 지내보시면 대부분 다 젊은 분들은 적응 잘 하시고, 예, 파악이 되시고, 뭐 그리고 정보라는 게 사실 계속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잖아요.
음, 음, 파악이 되지. 음, 요즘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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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뭐 지금 내가 뭐 저희도 올해, 올해만 몇 번 갔죠?
어, <laughs> 그러니까요.
이천이십, 저만 두 번 갔다 왔잖아요. 근데 또 정보가 바뀌어요.
어, 맞아.
이런 걸 감안을 했을 때, 그러니까 저희는 현지 도착했을 때 웬만한 기본적인 서비스는 다 제공해요.
음, 네.
뭐 공항 픽업, 뭐 시티 투어, 핸드폰 개통, 또 저희 사무실에 있는 그 사무실이 저희가 드렁큰 피시니까 식사도 제공해드리고 원하시는 거 다 뭐 거기서 아이알피 예약하는 방법, 집 구하는 방법, 왓츠앱 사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뭐 현지 어디 뭐 마트 비교부터 해서 다 설명을 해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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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맞아요. 음, 음. <laughs> 그 정도만 들으셔도 되게 안정감을 가지시더라고요.
네. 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는 특별히 팔 주만 등록하신 분들도 현지 풀 서비스를 다 제공하려고 해.
음, 음. 네. 팔 주? 어, 어, 어.
아, 다 줘버려!
<laughs> 오, 괜찮겠어요?
아, 다 줘, 그냥, 다 줘, 그냥. 아, 그럼요.
<laughs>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유튜브나 뭐 블로그 하시는 분들은 또 특파원도 좀 모집을 해서 최근에 아일랜드 이렇게 자료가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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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왜냐하면 아일랜드에 가시는 분들도 학생분들 외에는 사실 유학원 분들도 많이 가셔서 아일랜드를 홍보하고 장점이나 특징을 이제 공유하면서 학생들을 recruiting을 해야 되는데 안 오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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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어, 맞아. 근데, 그러니까 아무도 어, 안 오니, 어, 예, 그러니까요.
안 오는, 예, 오시는 분이 없잖아. 우리 빼고는 없잖아. 그러다, 그렇죠.
현지에서, 예, 왔다는 얘기를 못 들었어요. 원장님들한테도.
네. 그래서 현지에 가셔서 이제 그런 정보가 계속 선순환이 돼서 학생들한테 또 좋은 정보를, 좋은 정보를 또 그 학생들은 또 얻게 되는 거고, 예, 또 그렇게 돼서 아일랜드가 홍보돼서 많은 학생들이 또 좋아하는 국가로 변모되는 걸 저희가 원하는데, 대부분은 뭐, 뭐 가격으로 싸게 해준다.
어, 어, 음, 음, 맞아요. 어, 맞, 아, 어, 맞아요. 좀 되게 안타깝죠.
이거가 참, 이게 오래전에 유학원들이 없어졌던, 그러니까 유학원들도 부침이 되게 심했잖아요.
음, 안타까워요. 어, 네, 그쵸.
결국에 유학원이 사라지는 이게 요인들을 살펴봤을 때 가격 할인이 제일 컸어요.
음, 음, 어, 맞아요.
가격 할인, 그러다 보면 뭐 대부분 사무실도 없고 뭐 약간 영세한데 뭐 이런 가격까지 할인하게 되면 결국엔 그래서 이제 이 업을 접겠다는 분들이 지금까지 뭐 이천십육 년 유학닷컴 사례부터 해서 그 전부터 굉장히 많았죠.
음, 어, 맞아. 음, 음, 클로징이죠. 예, 음, 네, 예, 맞아요.
저희는 뭐 저는 한국유학협회에서 협회 일을 한 사 년 동안 같이 뭐 약간 봉사를 한 적도 있지만 이쪽 시장에 대해서는 거의 십오 년 정도치의 데이터는 다 공부를 했거든요.
어, 네, 네. 그렇죠. 어, 원장님 다, 어, 대표님이 확실하게.
네, 그래서 저희 디스커버 아일랜드는 방문 상담, 왜냐면 유학원은 첫 번째 사무실, 사업자 등록증과 동일한 사무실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어, 맞아요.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인 거죠.
백 퍼센트 동감.
어제 사업장이 없이 학생 해외 유학을 컨설팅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어, 어, 음, 그쵸.
자, 그래서 저희 디스커버 아일랜드는 이제, 어, 한국유학협회 정회원사고, 그 다음에 뭐 아이씨에프, 알피, 뭐 Quality English,
음, 음, 네.
음.
그 다음에 아일랜드 정식 상담 증명 아이씨에프에서 받은 굉장히 많은 이런 자격 증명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까지 저희가 공부하고 진짜 살았고 경험했던 이런 실질적인 이 경험, 어, 이 실질적인 이 체험으로 여러분한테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세한 문의는 디스커버 아일랜드로 전화 주시기 바라고, 특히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워홀 학생분들 글쎄 어, 어느 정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희가 내년에도 또 이천이십사 년에도 단체 출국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잘 고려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문의 주세요. 네. 음.
두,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요 위로, 또 궁금한 거 또 있으세요?
음. 네. 네.
아까 질문 이게 하나인데 답변이 이만큼이야.
네, 그러니까요. <laughs> 등록, 등록을 해야 되나, 어, 어학원을.
또 궁금한 거 없어요? 안 해도 돼요? 네, 안 해도 돼요.
아, 결론이 났네요.
그냥 가도 돼.
예. 그리고 저희 쪽에 문의를 주시면 자세한 안내를, 안내와 어, 현지 혜택을 어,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천이십삼 년 워홀 모두 화이팅!
화이팅!